여기는 화원이 아닌 식당이에요. 이 식당의 주인님은 육 년 이상 그 바쁜 와중에도 다육이를 예쁘게 키워놓으셨어요. 익산시 오산면 면소재지에 있는 그런 식당인데, 어, 다육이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요. 저기 오산, 오산 파출소 옆에 보서예 다육원이라고 있거든요. 보서예 다육원 키핑장 들어서면 바로 오늘 주인공님의 다육이들이 있어요. 오 미터가 넘는 다육이 키핑대 네 개 이상을 갖고 계시는데 굉장히 많은 다육이들이 있거든요. 이쪽에도 있고요. 이쪽에도 있고요. 이 다육이의 주인님은 다육이만 키우시는 게 아니고요. 또 식당의 음식도 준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많이 바쁘셔요. 그래도 택배가 가능한 것들은 해주신다고 하시네요. 너무 큰 다육이들은 택배가 안 되니까 직접 방문하셔서 구입하시면 더 저렴한 가격에 주신대요. 그럼 어떤 다육이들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할로윈 철화예요. 이쪽은 아직도 철화기가 많이 있고요. 이쪽은 풀리고 있고요. 상당히 큰 할로윈 철화인데 앞에 판 한번 보세요. 깔끔하지요? 어, 이쪽에 약간 상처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해요. 분은 삼십 센티미터가 조금 못 될 것 같고요. 할로윈 철화 폭은 삼십 센티미터가 넘고요. 어, 뒤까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이쪽으로 이렇게 한번 돌아볼게요. 뒤쪽이에요. 이 할로윈 철화분 포함해서 팔만 원이고요. 할로윈 철화만은 육만 원이에요. 오, 할로윈도 이렇게 잎꽂이가 가능하네요. 이 할로윈 철화는 택배 가능하고요. 그 옆에 태양. 어, 태양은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이쪽에 철화기가 있고요. 이쪽에도 있고요. 색감 참 예쁘지요.
어, 묵어서 이렇게 어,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주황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색감에 연두빛 색감이 잘 어우러져 있지요. 어, 밑에 여기는 통판이 아니고요. 부채꼴 모양으로 갈라져 있어요. 화분은 이 정도 크기고요. 지름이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까요? 어, 폭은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위에는 제가 까치발에서 보여드리면 어, 이 정도 크기예요. 이런 태양 분 포함해서 구만 원이고요. 태양만은 팔만 원이에요. 이 태양은 너무 크기 때문에 택배는 불가하고요. 마음에 드시면 직접 방문하셔서 가져가셔야 돼요. 할로윈 철화. 이 할로윈 철화 앞에서 보면 판이 정말 깔끔하고 예뻐요. 그리고 어, 폭은 삼십오 센티미터 이상은 되고요. 상당히 큰 할로윈 철화인데 분은 높이가 한 삼십 센티미터 조금 못 될 것 같고요. 화분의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 될 것 같으네요. 어, 이런 할로윈 철화 분 포함한 가격은 십만 원이에요. 할로윈 철화가 굉장히 크고 예쁜데 뒤쪽에 약간 흠이 있어서 어, 분 포함해서 십만 원이거든요. 뒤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쪽이 이렇게 이 상처 부위가 있지요. 그래서 깔끔하지가 못하거든요. 어, 이 할로윈 철화 같은 경우는 구입하셔서 이렇게 반으로 분리해 가지고 심으시면 어, 두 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마음에 드시는 분은 구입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샐러드볼 철화예요. 이쪽은 철화가 약간 풀려서 얼굴이 이렇게 또렷또렷 예쁘지요. 어, 이쪽은 아직 엮여 있고요. 폭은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될까요? 크기는 이 정도 크기예요. 분은 삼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주 커다란 분이고요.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그런 분이에요. 이런 분에 심겨진 샐러드볼 철화 포함한 가격은 십오만 원이에요. 샐러드볼 철화는 할로윈보다 조금 가격이 있거든요. 샐러드볼 철화만은 팔만 원이에요. 그 옆에 선플라워, 어, 색감이 굉장히 예쁘지요. 어, 두수가 상당히 되는데 어, 저쪽까지 제대로 찍힐지 모르겠네요. 어, 이런 색감을 하고 있고요. 어, 아래에 이렇게 목대는 이런 수형이에요. 어, 분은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분이고요. 이 선플라워는 분을 제외한 가격 팔만 원이에요. 이 철화는 할로윈하고 비슷하지요. 그런데 잎장이 이렇게 조금 길쭉길쭉하니 뾰족해요. 어, 캐시미어 철화라고 하네요. 이런 캐시미어 철화 판은 이런 판이고요.
상당히 깔끔하게 엮여 있거든요. 어, 철화는 아직 풀리지 않아서 이런 모양이고요. 위에서 한번 찍어 볼까요? 어, 캐시미어 철화는 이십 센티미터가 넘고요. 폭은 한 삼십 센티미터 조금 못 될 것 같으네요. 어, 분은 삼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커다란 분이에요. 이런 분에 심겨진 캐시미어 철화 분 포함한 가격은 십오만 원이고요. 캐시미어 철화만은 구만 원이에요. 어, 오셔서 말씀 잘 하시면은 더 낮은 가격으로 주신다고 하시네요. 이 청법사 철화는 정말 탐이 나요. 굉장히 수형이 예뻐서 저 뒤까지 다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어, 화분은 상당히 큰 롱분이에요. 아, 옆에 것이 삼십사 센티미터였으니까 그 정도 크기가 되겠네요. 화분의 지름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까요? 청법사 철화는 사십 센티미터가 넘고요. 어, 이쪽은 꼬집기를 해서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자구가 다 자라게 되면 더 멋진 수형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얼굴 한번 보세요. 참 예쁘지요? 그리고 수형도 정말 예뻐요. 이쪽도 이런 모양이고요. 뒤쪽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이런 모양이거든요. 어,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는 더 예쁘거든요. 어, 이쪽 얼굴도 한번 볼까요? 이런 형태예요. 괜찮지요? 이런 청법사 분 포함한 가격은 십삼만 원이고요. 어, 청법사 철화만은 십만 원이라고 하시네요. 할로윈 철화예요. 철화 맞지요? 얼굴이 이쪽은 좀 풀리고요. 어, 근데 풀린 얼굴들이 참 예뻐요. 이 화분은 한 뼘이 넘는 그런 화분이고요. 높이는 한 뼘이 되고요. 이런 장미꽃이 있는 화분에 심겨진 할로윈 철화 분 포함한 가격은 육만 원, 할로윈 철화만은 삼만 원이에요. 위에서 봤을 때 크기는 이 정도 크기고요. 단지 화분에 심겨진 청법사 철화. 어, 악기 모양 같지요. 이쪽에는 쌩얼도 있는데 어, 이렇게 꼬집기를 해서 자구가 또 나오고 있어요. 이 많은 자구가 모두 커지면 정말 예쁘겠지요. 어, 이렇게 엮였어요. 이렇게 한 단, 한 단, 한 단. 어, 층층이 이렇게 아주 멋지게 엮였는데 뒤쪽 한번 보여드릴까요? 뒤쪽은 이런 모습이에요. 청법사 철화만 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까요? 분은 서비스로 드리고요. 청법사 철화만 칠만 원이에요.
세 개의 키가 비슷비슷한 이 흑법사, 어, 왼쪽에 있는 이 흑법사가 조금 낮은 곳에 있기 때문에 가장 큰 흑법사이거든요. 자구들이 굉장히 많지요. 이런 흑법사 전체적인 크기는 분 포함해서 육십 센티미터가 훨씬 넘을 것 같거든요. 가장 오른쪽 것은 사만 오천 원, 분 포함한 가격이에요. 가운데 것은 오만 오천 원, 세 번째 것은 분이 가격이 있는 분이라서 팔만 원이에요. 이 분은 옆에 있는 분들보다 훨씬 커요. 흑법사마는 첫 번째 것은 이만 원, 가운데 것은 삼만 원, 세 번째 이 왼쪽 것은 삼만 오천 원이에요. 이 금법사는 삼십 센티미터가 넘는 이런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어, 지름이 한 뼘 정도 되고요. 이런 화분에 심겨진 금법사 삼십 센티미터가 될까요? 이 정도 크기인데요. 분 포함해서 구만 원이에요. 금법사마는 칠만 원이고요. 이런 화분에 심겨진 흑법사, 양쪽에서 이렇게 갈라져서 목대가 있고요. 아래 작은 자구가 하나 있는데 이 자구는 끊어진 거 꼽은 거예요. 어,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런 얼굴이고요. 얼굴이 굉장히 많지요. 흑법사마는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화분은 삼십 센티미터가 조금 못 될 것 같으네요. 이런 흑법사 분 포함한 가격은 오만 원이고요. 흑법사마는 삼만 원이에요. 샐러드볼 철화예요. 어, 이쪽에 풀려서 얼굴이 이렇게 또렷또렷 나오니까 어, 또 귀여운데요. 이쪽에는 철화도 있고요. 이쪽에도 철화기가 아직 남아 있어요. 어, 이쪽에는 커다란 쌩얼이 있네요. 이 쌩얼은 종이컵보다 훨씬 크거든요. 어, 목대 한번 볼까요? 목대는 아래에서 볼 때 이런 형태예요. 크기는 이 정도 크기이고요. 분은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까요? 이런 분에 심겨진 샐러드볼 철화 분 포함한 가격은 육만 원, 샐러드볼 철화만은 사만 원이에요. 꽃다발 같은 캐시미어. 오, 이 생장점 부근의 색감과 그 주변의 잎 색감이 너무 차이가 있으니까 오, 굉장히 색다르고 예쁘지요. 분은 이 정도 크기의 분인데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될까요? 캐시미어만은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뼘으로 하면 한 뼘이 넘고요. 이런 캐시미어 분 포함한 가격은 오만 원이고요. 이 캐시미어만은 삼만 원이에요. 직접 오시면 더 저렴하게 주신대요. 판이 이렇게 생긴 파피스 로즈 철화.
이렇게 엮였어요. 어, 뼘으로 한 뼘이 훨씬 넘고요. 분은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파피스 로즈 철화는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이런 분에 심겨진 파피스 로즈 철화 가격이 있는 분이라서 팔만 원이고요. 이 파피스 로즈 철화만은 오만 원이에요. 꽃송이 같은 둥근이 비치 후리대. 어, 수형이 이런 수형이에요. 어, 키는 그다지 크지 않고요. 옆으로 한 뼘이 훨씬 넘거든요. 어, 분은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분이고요. 어, 이런 분에 심겨진 둥근이 비치 후리대 색감으로 봐서 상당히 묵었다는 게 느껴지지요. 삼만 오천 원이에요. 둥근이 비치 후리대만은 이만 원이고요. 그 옆에 핑크드림. 어, 저는 처음 보는 다육인데, 어, 택배 때문에 물을 주지 않아서 살짝 물이 고파 있거든요. 어, 자구는 이렇게 많이 있고요. 여기는 적심을 해서 지금 자구가 네 개 나왔는데 이 자구가 가장 가운데 있기 때문에 잘 자라면 수형이 상당히 예쁜 수형이 될 것 같아요. 어, 이쪽에는 네 개씩 나오고 있네요. 어, 한번 돌려보면 이렇게 얼굴이 많아요. 이런 핑크드림 키는 그닥 크지 않아요. 십 센티미터 조금 넘거든요. 위에서 봤을 때 크기는 이 정도 크기이고요. 분은 삼십 센티미터 조금 못 될까요? 이런 분에 심겨져 있어요. 분이 상당히 가격이 있는 분이라서 팔만 원이고요. 핑크드림만은 오만 원이에요. 비취 후리대예요. 얘는 잎장이 둥글지 않고 조금 뾰족하지요. 어, 이런 수형이에요. 앞쪽으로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 있는 상태에서 위로 큰 얼굴이 하나 올라와 있거든요. 키는 한 뼘 정도 돼요. 이런 키에 화분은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롱분이고요. 이런 비치 후리대 분 포함한 가격은 육만 원이고요. 비치 후리대만은 사만 원이에요. 흑진주 철화예요. 어, 얘는 여기에 쌩얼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철화가 이렇게 얽혔어요. 한 뼘이 훨씬 넘는 그런 흑진주 철화, 분은 이런 분에 심겨져 있고요. 크기는 이 정도 크기이고요. 한 뼘 정도 되는 그런 화분이거든요. 이런 분에 심겨진 흑진주 철화 분 포함한 가격은 구만 원, 흑진주 철화만은 육만 원이에요.
이 할로윈 철화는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귀엽고요. 얼굴은 제 주먹 두 개 조금 더 되는 그런 크기일까요? 어, 화분은 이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종이컵하고 비교해보면 화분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겠지요. 할로윈 철화 분 포함해서 삼만 오천 원이고요. 할로윈 철화만은 만 오천 원이에요. 노란 꽃이 두 개 그려져 있는 화분에 심겨진 메두사 금. 얼굴이 아, 철화라서 상당히 많지요. 색감 예쁘지요. 한 뼘이 훨씬 넘는 그런 화분이에요. 이런 화분에 심겨진 메두사 금철화 분 포함한 가격은 구만 원이고요. 메두사 금철화만은 육만 원이에요. 핑크 여왕 철화예요. 물이 고파서 이 판이 조금 얇다고 하는데 물 먹이면 이 판도 두꺼워진다고 하네요. 키는 종이컵 두 배 정도 되는 키고요. 폭은 위에서부터 이렇게 전체적인 크기를 보면 한 뼘이 훨씬 넘는데 이 폭은 한 뼘이거든요. 분은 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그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전체적인 길이는 삼십 센티미터가 조금 못 될 것 같아요. 이런 토어분에 심겨진 핑크 여왕 철화 분 포함한 가격은 육만 원이고요. 핑크마녀 철화만은 사만 원이에요. 노블 색감이 참 예쁘죠. 가운데 얼굴은 가장 큰데 오, 종이컵하고 비교해보면 이 정도 크기인데 어, 상당히 위에 있어서 어, 제대로 찍히는지 모르겠어요. 옆에 있는 얼굴들도 종이컵보다 훨씬 크거든요. 이런 노블 얼굴은 뺑 둘러서 이렇게
못 돌려요.
있어요. 어, 화분이 너무 무거워서 돌릴 수가 없거든요. 엄마 빼고 얼굴이 여덟 개라고 하네요. 크기는 이 정도 크기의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이런 노블 분 포함한 가격은 칠만 원이고요. 노블만은 사만 원이에요. 얘는 선스타예요. 꽃이 지어서 지금 꽃대를 자른 거거든요. 어, 꽃대 잘랐기 때문에 여기에서 자구가 두 개씩 나오면 더 풍성해지겠지요. 화분은 아, 길다란 롱분이에요. 어, 이 정도 되는 분인데 삼십 센티미터가 훨씬 넘는 그런 분이고요. 선스타 폭만 해도 오래 키운 그런 선스타이기 때문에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될까요? 어, 이런 선스타 지난 봄에 꽃을 예쁘게 피웠거든요. 이렇게요. 키가 커서 이런 선스타 분 포함한 가격은 칠만 원이고요. 선스타만은 오만 원이에요. 화분의 색감과 잘 어울리는 둥근이 비치 후리대 색감. 어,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색감이 상당히 예쁘죠. 자구가 아래에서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어, 이런 수형의 둥근이 비치 후리대, 전체적인 길이는 사십 센티미터가 훨씬 넘을 것 같고요. 분은 삼십 센티미터가 조금 못 될 것 같으네요. 이런 분에 심겨진 둥근이 비치 후리대, 분 포함한 가격은 육만 원이고요. 둥근이 비치 후리대만은 사만 원이에요. 백봉은 군생으로 키우기 참 어려운데 아래 이렇게 자구가 다섯 개나 나왔어요. 목대도 상당히 굵어서 제 손가락 굵기만 하고요. 어, 키는 그다지 크지 않아요. 이 정도 크기이거든요. 그리고 분은 삼십 센티미터가 조금 못 되는 이런 분이에요. 이런 롱분에 심겨진 백봉, 분 포함한 가격은 팔만 원이고요. 백봉만은 육만 원이에요. 자구가 상당히 많은 군생 축전이에요. 어, 지금 분지를 하고 있어요. 어, 이 많은 얼굴이 분지를 하게 되면 얼마나 많은 얼굴이 될까요? 크기는 한 뼘이 훨씬 더 되는 그런 크기의 축전이에요. 어, 위에서 봤을 때 크기는 이 정도 크기이고요. 화분은 이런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폭이 한 이십오 센티미터 조금 못 될까요? 이런 화분에 심겨진 축전, 분 포함한 가격은 칠만 원, 축전만은 오만 원이에요. 무슨 다육인지 구분할 수 있으신가요? 펜지 철화예요. 폭이 한 뼘, 두 뼘 되는 그런 철화인데 판 한번 보시게요. 어, 이렇게 통판으로 아주 깔끔하지요. 키는 한 뼘이 조금 못 돼요. 이 정도 되는 펜지 철화, 분은 이런 분에 심겨져 있네요. 한 뼘 정도 되지요. 이런 분에 심겨진 펜지 철화, 분 포함한 가격은 육만 원, 펜지 철화만은 삼만 원이에요. 화분하고 잘 어울리나요? 소인제 금이에요. 한 뼘이 넘는 소인제 금인데 분은 이런 주황색 빛이 들어간 그런 꽃 화분이에요. 다리도 상당히 예쁘지요. 어, 분은 십오 센티미터가 훨씬 넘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길이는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까요? 이런 분에 심겨진 소인제 금, 분 포함한 가격은 오만 오천 원이고요. 소인제 금만은 삼만 오천 원이에요.
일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도 상당히 커 보이지요. 어, 제가 팔을 늘려서 한번 볼게요. 어, 이 정도 되는 그런 까라솔이에요. 얼굴이 상당히 많지요. 한 몸이라고 하시네요. 분은 이십 센티미터가 넘을 것 같고요. 어, 이런 꽃 화분에 심겨진 까라솔 분 포함한 가격은 육만 오천 원이고요. 까라솔만은 삼만 오천 원이에요. 녹기란 수형이 독특하지요. 어, 여기 자구도 또 많이 나오고 있네요. 어, 녹기란은 잎꽂이도 잘 된다고 하네요. 어, 분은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그런 분이에요. 이런 화분에 심겨진 녹기란 전체적인 크기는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어, 꽃이 이렇게 노랗게 예쁘게 폈어요. 녹기란은 이 아랫부분에 ip장을 떼주게 되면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늘어뜨려서 키우면 더 멋진 녹기란이 되고요. 이런 화분에 심겨진 녹기란 분 포함한 가격은 삼만 팔천 원이고요. 녹기란만은 삼만 원이에요. 그 뒤에 또 녹기란이 또 있는데 저쪽으로 늘어졌거든요. 어, 이쪽도 이렇게 목대가 늘어져 있지요. 이런 수형의 녹기란 분은 한 삼십 센티미터 조금 못 될 것 같아요. 길이가요. 롱분이에요. 이런 녹색의 농분에 심겨진 녹기란 분 포함한 가격은 오만 원이고요. 종이컵이 앞쪽에 있거든요. 녹기란만은 삼만 원이에요.
이 다육이의 주인님은 많이 바쁘셔요. 그래도 택배가 가능한 것들은 해주신다고 하시네요. 워낙 성격이 명쾌한 분이시라서 직접 방문하시면 아주 저렴하게 주실 거예요.